빠지지 말고.
사이드로 빠지면 원래 늦어서 그렇게 한 건데 사이드로 빠지기 낫겠다. 그래 스베누 끼고 있으니까 이속 될 거니까 무조건 사이드로 빠져.
이번 거 근데
그게 스베누가 없을 때는 안 돼서 일부러 일로 빠져.
너무 멀리 나왔어 이번에.
스베누 껴서 빠르니까 그게 낫겠다. 그 쟤는 섬광이 터지는데 왜 그걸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겼지? 그거는 진짜 잠깐 미친 거 말고는 해석이 안 되는데.
사제가 탱을 땡겼다고.
옥자를 땡겨 죽였다. 섬광이 터지는데. 둘 다 섬광이면서.
괜찮은 농계인데.
개쩌네.
우리 진주의 자랑 농계신데 농계.
석 걸고, 관문 깔고, 파이팅하고, 40분 카운트. 자, 화이팅 합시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잎에 쫄만 좀 넣어봅시다.
1조 준비. 1조. 1회체 없고, 1회체. 2조. 탐욕 준비. 불길에 물결 한 번 더. 탐욕. 탐욕.
넘어가요.
탐욕 조심.
달 옆에 거 바로.
한 개만 기력 놓고. 바닥. 바닥.
이거 왜 또 5마리지? 2마리 되는데? 고편 할게요. 셋, 둘, 하나.
바닥.
이거 저쪽 거 내가 매제해놓을게. 오른쪽 거. 형. 실명해놨어. 저거 기력 낮은 거.
나 하나 매제했어.
사장님 넣어주세요.
저거 두 마리 넣으면
기력 낮은 거 죽손할게. 내가 뒤로. 실명 넣은 거.
아. 네.
네, 형이 하세요, 그러면.
실명 넣은 거 뒤로 죽손할게. 뒤로 했어.
바닥.
고핀, 고핀, 고핀.
마리. 고핀까지 하고 갈게.
아이라바타님 준비.
이준이요.
고핀까지 했고.
아이라바타 지금.
섬광 유도하세요. 섬광 유도.
끼끼님 넣어주세요. 네올님 준비. 이거 뭐 도트 들어갔나? 형, 죽고, 그거 치우고 왔어요?
아니, 해, 빨리.
네, 넣어주시고.
도발 준비, 도발.
비소 치우고 하신 것 같은데? 그 다음 카르콩스님 바로 이어주시고.
아니야.
화내면 구속사격 넣어주세요. 쫄 쪽에다가. 괜찮아요. 그건 어차피 상관없는 거니까.
지금 카르콩스님 서리고리.
이래, 채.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같이 맞았다.
땡겼고.
아, 괜찮아. 생존 돌리면 돼. 1폭풍 한 비시가 맞고, 나한테 수호 준비.
체나.
앞에 거 해제. 오케이.
1조.
지금 나한테 뒤에 트로디 수호. 뭐야?
지금 끼끼님 넣어주시고. 왜 죽었어, 나?
오, 살았네. 2조, 2조.
죽은 걸 왜 죽었어?
바로 아이라바타님 넣어주시고.
아이씨.
근딜을 왜 죽었대?
왜 죽었어?
2조 거를 맞았나? 2조 거를 맞은 것 같네. 땡겨줘요.
아니야. 1조 거 맞고 죽었는데?
1조 거 맞고 죽었다고?
어.
해제 좋고요.
의미가 있나, 이게?
그만하실까요?
중처분 됐네. 참고.
빨리 해야 돼.
앞에 거 하나 땡겨주세요.
전멸해, 전멸해. 뭐 의미 없잖아. 1조 맞을 때 안 맞으신 분. 1조 맞을 때 안 맞으신 분.
일단 마갱님 죽어 있어서 한 명 모자라긴 했을 건데, 한 명 모자랐다고 못 맞을 건 없는데.
나도 안 맞았 타이밍.
비천하게 이런 거 죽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누군가 안 맞았다는 거잖아. 누가 안 맞았으니까 이렇게 된 거지. 세루스네. 아,
508, 540만 들어왔네. 거의 풀 피해야지 사는 각이었네. 난 그망으로 맞아서 <clears throat> 피가 안 나니까 모르겠네.
어, 니 어글 아니야. 내 어글이었어.
아, 오케이. 아씨.
아휴, 아유, 잘 잡아요. 아, 한 피씩 실수 많이 하네, 오늘 진짜. 아, 실수 저렇게 많이 안 하는데, 원래. 안 돼, 세루스가 안 들어와서 전멸 안 가요, 그냥. 세루스, 기막이, 그 말이 돼, 그걸 맞는 게. 니 영웅 안 해봤냐? 1번부터 다시 하고 와, 이씨. 카운트.
<laughs>
없다니요. 나 장난 아닌데.
1, 탐욕, 1해체, 1분쇄, 그 다음에 2해체예요.
오, 뭐지, 이들?
2해체,
뭔데?
2분쇄,
<clears throat>
탐욕에 죽는다 그러다가,
죽어버렸어.
아, 전부해라 빨리.
전발해줘요.
딱 봐도 죽겠구만 왜? 어휴, 답답하다 답답해. 도발하고. 탐욕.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써버렸네. 넘어갔어요. 집중하시고.
달 왼쪽 거.
아이,
네모 거 매즈.
그 무조건 안에 거를 한다니까. 한 마리 더 오나?
망했는데, 이거 법사들 매즈 안 되는데.
내가 해줄게요.
법사들 매제 안 된 게 아니고.
일단 골핀 할게요. 셋, 둘, 하나.
해요. 누가 해줄 테니까.
그 다음에 이중 먹이자. 어질했고, 죽손했고.
됐고.
사장님 지금 넣어주세요.
이감 넣어놨어.
왜 때려 이거를.
이감 넣어놨어요.
이거 다시 다시.
실명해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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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명해놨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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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라바타님 준비.
그대로 두 마리 넣어요.
이중.
그대로 두 마리 넣어.
그대로 두 마리 넣어.
하나 더.
아이라바타님 지금.
죽손했어.
섬광 유도하세요. 이거 좀 관리 빡세다. 이중 한 번 더 봐야 될 거야, 아마.
그 다음 끼끼님. 대기만. 하나
한 마리
하나 땡겨놓고.
빼놨어요.
땡겨주세요, 바로.
지금. 끼끼님 지금.
바로 땡겨주세요.
뭐 내가 서리고리 준비만.
딜러 지금. 딜러 지금.
서리고리. 그 다음 카르곡스님 이거 끝나면 바로 넣어줘요.
원 대쳐요, 원.
이거 그냥 터질 거예요. 아니다. 하나 넣을게요, 미리.
그래도 하나 미리 넣어놔야 돼.
넣을게.
올리브님. 그래야지 heal up이 돼.
아, 이거를 씹혔다.
죽손 씹혔다. 이거 딜러 가서 죽손 하나 해줘요.
이거 생존기 있어요. 올려봐요, 일단. 두 개 터질 거예요.
피만, 게이지 많은 거. 됐어, 됐어. 잘했어.
오케이.
그 다음 1회체.
데모, 데모, 앞쪽에 데모.
해제, 해제. 평고 넣어주세요.
1회체.
평고 넣어주세요. 얘 앞에 두 마리에.
창가 올리고 있어요. 아니, 평고를.
아니.
이렇게 올리면 어떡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2조, 2조.
괜찮아, 괜찮아.
<laughs> heal up이 안
저 앞에 거 하나 넣으면 돼.
관리하기 빡세게 나오긴 했어.
네모랑 달 사이, 달 왼쪽은 안 하고 네모랑 달 사이에 걸 내가 한다니까.
알았어.
예? 한 마리를 줄 뻔했어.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아까는 왼쪽도 하시더니 또 왜 갑자기 또 이번에 또.
네모랑 달 사이, 네모랑 달 사이.
그리고 올리브님 내가 해보니까 조금 더 매즈를 더 빡세게 해야 돼.
네.
거의 한 점에서 안 움직이게. 거의 그 정도로 해야 되더라고. 해보니까.
방금 근데 고핀을 해줬어야 되는데. 나 계속 이렇게 왜 이렇게 상계되냐.
아니, 상계된 건 어차피 매즈 들어갈 정도면 상관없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정도면.
일어나세요.
이렇게 아픈데.
공대 내일 아가사파 갈 사람 있으면 미리 말해요. 아가사파 인기 많아서 거의 엄청 빨리 풀되니까. 부캐 하실 분들 미리 말해놔요. 끝나고 아가사한테 아마 물어보면 될 거예요. 막삼 정도 되겠네.
형, 우리 연장은 없어요. 다음 주 연장 한번 해야 잡을 것 같은데.
연장했으면 좋겠는데, 뭐, 연장 못할까, 시간이. 토요일 되는 사람.
잘못하면 다 다음 주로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바답 넘기면 멸망이 멸망, 파멸, 대혼란, 대폭발.
그러니까 두세 시간이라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화요일 날 해요. 이번 주 저희 화요일에 쉬는데 안 할 건데.
화요일날 안 되는 사람, 화요일 저녁 안 되는 사람. 화요일 저녁 안 되는 사람. 또, 안 된대. 카운트. 화요일 저녁 왜 안 되는데, 왜? 카운트.
아, 빡빡한 공대다.
이런 10% 와우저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거 왜 도대체
이게 형, 세컨의 서름이라고 해야 되나.
분쇄 저런 거 다 터지고, 파멸, 무슨, 무슨, 1조,
1조.
1대체, 2해체,
빠지고.
나가고, 1분쇄, 2분쇄, 준비. 이쪽에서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이속기 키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탐욕에 죽지 마라. 옥자에 부르네. 왜 부르는지 모르겠다. 옥자에 좀 잘해란다. 뭔지 몰라도. 탐욕 준비. 탐욕.
넘어갑니다. 이번에 매즈를 윤장민님도 볼 거니까 준비하시고, 달에 있는 거 그거 땡기세요.
탐욕 조심.
이중 됐고요.
바닥.
죽손 갑니다. 죽손, 셋, 둘, 하나, 죽손 했어요.
이거 스위칭 할 수 있으면 하세요. 하는 게 좋아. 왼쪽 거.
아니야, 4, 2야.
11짜리, 오케이, 그냥 합니다.
지금 사장님 준비.
일단 그냥 합니다.
사장님 지금, 오케이.
이중 될 거예요.
이중 돼요, 이중. 괜히 막.
끼키님 지금 오셔서 하면 돼요, 그냥.
한 마리 땡겨주세요.
잠깐만요. 배지가 안 됐어요.
섬광 빠지고, 섬광 빠지고, 섬광 빠지고, 한 마리 땡겨주세요.
그 다음 윤장민님 넣어주세요. 불을 콜할 거예요. 지금. 알았어요.
섬광 빠지고,
대기하시고, 아이라바타님 준비. 아이라바타님 지금.
탐욕, 탐욕,
그 다음 네월서리고리.
한 마리 땡겨주세요.
알았어요. 기다리세요.
탐욕,
피하세요, 탐요.
땡겼고, 네월서리고리. 그 다음 카로콩스님 와서 어뢰 해주셔도 되고, 그 다음 끼끼콩스로 다시 갑니다.
땡겨, 땡겨. 이것도 빨리 땡겨. 관리는 다 됐어요.
1회 낸가? 그래, 해라. 괜찮다. 나 안 죽는다.
지금 끼끼콩스,
<laughs>
이런 타이밍이 겹치거든, 한피사.
끼공님 됐고,
인가?
1조.
윤장민님 넣어주세요.
보너스 캐릭,
너무 온다 이거.
어디까지 와, 내비둬.
나 빨리 생존기 줘.
뒤로 빼봐라.
뺐다.
이죠.
이거 그냥 먹이면 되고.
오케이, 나이스.
이거 들어가요. 빨리, 빨리 좀 넣어.
내가 할게.
알았어.
빨리 좀 넣어. <laughs> 아, 이게 당황을 하고 있어. 당황하지 말고.
한 마리 더 땡겨줘.
아이라바타님 하나 넣어줘요.
한 마리 땡겨줘.
기다려요. 촉진 해제.
데모, 데모 하세요.
하나 땡겼어요. 하나 제가 넣어드릴게요 그냥.
포케님 거 지금, 올리브님 포케님 거 받아요, 그거. 그냥. 이번 거.
오케이, 포켓님 주세요.
한빛 도발.
됐고, 이거 어질러 놓을게요.
됐어, 됐어. 한 마리 거 내가 관리할게.
제가 어질러 놓을게요.
그냥 해요.
한 마리 뒤에는 죽여버려도 돼요.
내가 관리할게, 앞에. 아니, 죽손거리도 되니까.
내가 할게. 풀어놔.
2초 뒤 1 지금, 죽손. 됐어요. 관리는 다 됐어. 막편은 가겠네요.
해체 내가? 내가. 이런 타이밍이 나와버린다는 거야.
이거 딜 넣어도 돼요.
아, 1조 머리 돌려.
머리, 머리!
괜찮아, 괜찮아. 끼끼랑 세루스 나한테 생존기 준비. 안 돼, 몇 참 죽으면 돼.
내비둬. 앞에 거 죽어도 상관없어.
이거
내비둬. 들어가게 내비둬.
끼끼랑 세루스, 끼끼랑 세루스.
내비둬.
아, 내비둬요.
내비둬.
부활. 아니, 끼끼랑 세루스 생존기 주라니까, 이씨.
형이 왜 생존기 받으려고 해. 일단 해. 됐어. 섬광 유도해요.
흡혈 없었어요? 자, 갑시다. 아무 일도 없었어요. 땡겨 앉으시고.
<laughs> 존나 웃기네. 행해. 아니, 그 템렙 몇인데 그렇게 피가 많이 빠져. 탱커, 씨.
얘가 아픈 거야.
아, 피 하나도 안 달더만 해보면.
975야.
피가 막 출렁출렁하네.
잡자.
뭘요?
갑시다. 가자.
뭘 잡자는 거야?
아그라마르 떡상 갑시다.
<laughs>
1 분쇄, 내가.
분쇄, 분쇄, 분쇄.
오케이, 오케이. 한빛 민다, 한빛 믿는다. 한빛 믿는다. 1에, 2에, 내가. 나갈 준비.
2조. 1조 조심하시고.
아, 이게 도발이, 씨발, 진짜. 아예 안 해도 되겠다. 머리고, 머리고, 머리.
파이팅 하시고. 자, 가자.
한빛아, 니 잘못 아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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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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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가운데 거 땡겨.
<laughs>
땡기고. 어디로 땡기노?
오, 게이지 괜찮네. 하나 들어갔어. 높은 거.
갑니다. 죽손 갑니다.
하나도 안 들어갔다. 됐다.
셋, 둘, 하나.
두 마리. 바닥 피하면서 딜.
죽선했고. 아, 이거 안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평고 나이스.
평고 잘 됐어.
가자.
사장님 준비하시고, 끼끼님 오셔야 돼요.
어질 넣었고.
사장님 지금.
내가 이감 넣어놓을게요, 이거. 아, 됐다.
됐다, 됐다. 내가 땡겼다.
끼끼님.
이대로 넣어요. 이대로 넣어요.
이대로 두 개.
나이스.
내가 선택.
이중 들어가요. 이중 들어가. 생존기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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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개인생이 다 써.
참가 좀 써주고, 저 섬광유도 별로 가세요, 빨리.
지금 윤장민님 넣어주시고.
별 가요, 별.
다음, 아, 이거 해제해줘야겠는데. 해제하고 고핀 할 거예요.
데모 준비.
정한빛 도발.
데모 많이 해야 돼. 존나 아프다, 이거. 블러드.
해제 고핀.
생존기 다 써. 생존기 다 써.
고핀, 고핀, 고핀.
갔어. 나왔어.
<laughs>
그걸 <laughs> 땡겨.
야, 앞에 거 내가 치중해놨어.
내가 땡길게. 내가 땡길게, 하나.
형, 이거 망했어요. 일단 가봐요. 빼봐요.
맨 드리블해, 한빛님. 한빛이 드리블해. 더해, 더.
아, 드리블해. 계속 드리블해.
저거 넣어라, 하나, 일단.
어차피 이중 터지니까 더 드리블해. 쭉 가, 쭉 가. 더 가. 저 관문까지 가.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관문까지 가.
그냥 가.
가자.
이중
1조, 머리 돌려서
1분쇄.
올라갑니다.
1조, 1조. 잘 가고.
이중 갑니다.
잘 가고.
뭐가 안 됐는데? 뭔데?
아니, 큰 거를 내가 넣으려고 땡겼는데 그걸 고핀에서 데리고 와버렸어.
바바바바바바. <laughs>
그리고 작은 거 두 개는 그 오른쪽에 사고 있는데 그거 고핀 안 됐고요.
고핀 하나.
그러니까 <laughs> 위치를 미리 잡아야 되는데.
존나 웃기네, 진짜.
그거 빼고 다 잘 됐어.
네, 그거 빼고 잘 됐어.
알았어. 한번 이번 잡자.
가자.
한빛. 네, 그냥 이거 도발 안 할게. 어중간 할 때. 네가 10중까지 탱 해라. 옥자, 니 자리가 어디길래 자꾸 카루공사하고 옥자 자리가 어딘데 옥자 왜 거기서 뭐 하냐고 자꾸. 옥자 니 거기서 뭐 하는데? 니 그 누구 순자 만나러 왔나? 왜? 살려고 왜? 왼쪽 죽나? 왜 죽는데 왼쪽은? 옥자 자리 이상하대. 옥자 원래 자리 가라.
그러니까 옥자지 원래 서는 자리로 가라고. 관문 깔고 영석 안 걸어도 되겠다.
존나 세네.
막트.
어? 막태야?
57분인데 뭐 잡을 수 있나? 잡을 것 같으면 더 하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존버 합시다, 존버.
잡을 수 있을 것 같냐고요?
응.
떡락할 것 같은데. 존버 합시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카운트. 이게 다예요. 뭐 시작이 아니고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이게.
시작이 <laughs>
이게 다예요. 아직 뭐를 니가 탐욕에만 죽으면 된다, 니가. 기술. 1조 준비. 1조. 끝나고 1조예요. 한빛이도 그쪽으로 될 수 있으면 안 빠졌으면 좋겠다. 계속 그쪽으로 가니까 사람들이 힘든 것 같아.
네, 세포 써주려고 오는 거야. 세포 써주려고 오는 거라니까. 2조, 2조.
근데 움직이는 게 힘들다며. 흑마 안 맞았어요.
어차피 두루는 차단으로 바로 붙을 수 있는데 뭐. 돌진으로. 상관없어.
탐욕 와요. 도발하시고.
넘어갔고.
안피가 하나도 안 터졌네.
그게 없다. 별 징표가 없다.
징표 없다. 해라 그냥.
형, 땡겨봐. 빨리 땡겨봐. 빨리 땡겨봐.
징표 다 어디 갔노?
시간 지나서 없어요.
에이, 그럴리가.
맞다.
가고.
2시간 지나면 없어지잖아.
2시간 아님.
일단 고피는 할게요.
두 마리 들어가요. 2, 1, 지금.
하나, 지금 경고 왔고.
바닥. 세 마리 들어가 버렸네.
사장님 넣어주시고.
다 넣어요, 다. 사주. <laughs>
징표가 없어지냐.
다음 주에 잡읍시다.
그 다음 주를 그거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수고했습니다.
시간을.
잠깐만. 토요일 안 되잖아. 근데 그거는 그만뒀나? 토요일. 대부해요. 분배해야 되니까. 저기, 라스트, 옥자는 토요일 그만뒀나?
일요일 새벽 1시. 안 그만뒀어요.
어?
지난주만 안 하신 걸걸요?
그럼 언제 된 토요일 안 되고, 화요일 안 되고, 금요일 안 되고, <laughs> 일반씩 될 시간이 있나? 있나?
화요일 날 안 되시는 분이 몇 분인데요?
이번 주는 960분 할게요. 그리고 인원은 여기서까지 진짜 인원은 바뀌지 맙시다. 직장인들 어떡 하는데 그러면? 48씩. 이번 주는 음식값 안 뗄게요. 240.
예, 진짜 금요일 저녁 이런 거 좀 안 해보시고 그냥 아예 없는 거예요? 아예 안 되나?
안 돼요, 아예?
금요일 저녁에 3시간 만에 확 끝내고
금요일 저녁 되는 사람.
안 되시는 분은 물어봐야죠.
화가서 안 될 거야, 아이고.
왜 안 돼요? 아, 금밤에 그 막공 계획 중이구나.
파티.
맞다. <laughs>
무랭이 형 어디 갔지? 48씩. 베렐, 니가 주라. 화요일 안 돼요? 화요일 옥자 말고 안 되는 사람 또 있나?
너 금요일 밤에?
금요일 밤에 가시 하시는데?
금요일 밤에 하자고요? 금요일
돼?
해야 될 것 같아.
밤에 근데
근데
하려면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48.
8탐.
금밤 할까, 금밤? 금밤 해, 말어, 빨리. 금밤. 우리 이거 너무 try 시간 짧아서 금밤 안 되는 사람 금밤. 대기 이제 가지 말고, 골드 가져와야 돼요. 군밤 말고 금밤. 금요일 나이트.
아르거스는 막내 <laughs> 진짜, 진짜 아재 중에 상아재다. 와.
누가 안 된다 친노 지금 방금. 왜? 왜 안 되는데? 왜 안 되는지 말 좀. 아씨, 뭔 중요한 모임이야? 중요한 모임이야? 금방 안 되는 사람 또. 금밤은 하게 되면 몇 시인데 그러면?
9시.
9시?
9시부터 시바라 잡을 때까지.
존나 어렵네.
9시부터, 금밤 9시부터도 안 돼, 기마게? 아이바 하루 쉬면 안 돼, 끼끼?
알바를 쉬라고 해요.
연장은 아마 없을 거예요.
<laughs>
왜냐면 이게 막 전냄이라서 질질 끌기 애매해서 제가 건의를 드리는 거고, 막 내면 아무리 오래 걸려도 뭐 네프 저거 대고 잡든 해가지고 최대한 그거 없을 테니까 이번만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그러면 자, 정리해봅시다. 끼끼 9시 전에 시작하게 됩니까? 안 됩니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네.
그러니까 계속이 아니고, 한 번만. 이번에 한 번만.
다음 주 딱 한 번이에요. 다음 주 딱 한 번.
뭐야, 어쨌든. 딱 한 번 말하는 거야, 한 번. 매주가 아니고, 금요일 밤. 한 번 말하는 거야. 이번 주 금요일만.
그러니까 끼끼님 때문에 9시로 정해졌는데 더 일찍 올 수 있으면 좋죠.
7시 반이지, 7시 반.
네, 7시 반.
올리브요 가만히 있으라.
알겠습니다.
아니, 점프 계속 뛰어서. 아, 장미, 이번 주만도 안 돼요, 장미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안 돼요?
오.
일요일 저녁은 안 돼요, 일요일 저녁은.
아, 좋네.
낮에는 당연히 안 될 거고, 자, 한번 봅시다. 잠깐만요. 낮에 안 될 거고, 그죠? 토요일 안 될 거고, 그죠? 어? 아, 시끄러워 죽겠다고.
내일 신사 가요?
낮에 안 되고, 토요일 안 되고, 월수 안 되고, 원래 공대 상황이니까, 아가사가 하는 게 금요일, 일요일이니까 안 되고, 남는 요일이,
아니죠.
목요일, 일요일. 목요일, 일요일.
아가사 목요일, 일요일이야? 남는 게 화요일, 금요일밖에 없거든요?
네.
근데 화요일 안 되는 사람. 누가 안 된다 했지? 옥자 뭐지? 옥자 뭐지? 화요일 안 되는 거. 형님 밥 먹고 와도 돼. 밥을, 아, 화요일 원래 안 돼?
화요일은 원래 안 된다니까. 아, 다음 주가, 다음 주엔 돼.
이것도 쉰다며. 이번 주에. 밥 먹고 몇 시에 오는데, 옥자야? 월화수, 8시, 화요일 8시 시작. 밥은 어디까지 몰라? 밥만 먹으면 안 되나? 술 먹고 룸사롱 가고 그런 거 안 하면 안 되나? 화요일 8시 때 안 돼. 대안은 두 개예요. 금요일이 윤장미 빼고 대타 넣고 8렘까지 미는 거, 9렘까지죠, 9렘까지. 이거랑 화요일 옥자 암네임도 꼭 잡아야 되나? 옥자 천천히 오면 대타 끼고 하다가 스왑 해줄까? 대타랑?
형, 앞냄새는 월요일 날 잡죠.
아, 암네임도 월요일이구나. 그러면 화요일 꼭 있어야 되는데?
네, 꼭 있어야죠.
꼭 있어야 되는데? 화요일 몇 시에 올 수 있겠노, 옥자야? 점심 먹으면 안 되나? 그 저녁 먹어야 되나? 아, 10시는 안 되는데, 그러면. 저녁 먹어야 돼? 꼭 점심 먹으면 안 돼? 금요일 윤장미는 일을 뺄 수가 없는 거죠, 이거.
윤장미 빼고 금요일 안 되는 사람.
마갱님 금요일에 안 된다면서요. 방금.
마객은 맞춰본다 했고. 그래, 장미가 템을 모아야 되는데, 근데. 아씨, 장미 템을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그럼 연장은 우리는 영원히 못해요.
아니면 그냥 해요. 원래대로 해.
네.
그러면, 여러분, 잠깐만요. 일단은, 장미가 그걸 언제까지 답을 줄 수 있어요? 내일, 만약에 금요일 일정이 잡힌다 치면 금요일 7시 반이 되는 거죠. 끼끼도 7시 반 땡기는 거고, 장미도 빼면 7시 반이 되는 거고, 마개도 시간 맞춰본다는 거 맞죠? 되면 7시 반이고, 안 되면 그냥 월수할게요. 연장 없이. 이거 동의하죠, 전부 다? 그러면 저한테 답을 내일까지만 기다려주세요.
네.
금요일 저녁 약속을 잡지 말고, 내일까지만 제 답을 좀 기다려주세요. 아시겠죠? 어차피 거의 다 접해 있으니까 내일 내가 이야기를 해줄게. 장미는 내일 아침에 바로 낮에 알아보고 나한테 카톡 해줘요.
형, 하나만 더.
또.
아르거스팅 누가 할 겁니까?
내가 보기 지금 준비하고 있어.
그러니까 우랭님은 안 돼요.
<clears throat> 보기는 아르고스 탱 안 할 텐데.
악딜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보기랑 야탱하는 거지.
3탱이에요, 3탱.
그럼 네가 해야지.
내가 한다고? 죽탱을 하는 데를 못 봤는데? 야탱, 양조, 복이 이렇게 가는 거 아닌가?
그럼 세루스가 해야지. 자, 일단 그거는 다음에, 오케이, 끼끼 양조 있다, 맞다. 끼끼 양조 준비해라. 끼끼 좋다. 자, 일단은, 아이고, 원래 끼끼 다 쓰레기야. <laughs> 금요일 저녁 약속 잡지 말고, 스웩은 왜 오픈돼? 스웩한테 전달해요. 장미는 내일 아침 중에 나한테 카톡.